자, 안녕하십니까. 그, 제가 마스크 쓰고 수업을 할 건데, 어, 침 튈까봐 내가. 그죠? 응. 그래서 우리 그 앞에 앉아있는 학생들을 좀 보호하는 차원에서 제가 마스크를 쓰고 수업을 하겠습니다. 음, 그, 뭐야, 이론 수업 때 쓰고 해봤더니, 어, 죽을 것 같아요. 숨이 막 막혀가지고 죽을 것 같지만, 어? 그, 요즘 시국이 시국인 만큼, 어, 그, 뭐야, 우리 학생들도 이렇게 자리에 오기까지는 또 갈등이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죠? 아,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응? 어, 뭐, 여러 가지 생각이 있었을 텐데, 용기를 내서, <laughs> 어, 와준 만큼 또 이렇게 보람된 수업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그, 벌써 숨이 차네. 어, 오늘은 이제 칠 회입니다. 칠 회, 그죠? 칠 회부터 오늘 칠, 팔, 구 이렇게 삼 회를 그 진도를 나가도록 할게요. 안에 있는 문제 하나하나의 그 내용들 잘 파악하면서, 어, 한 문제 한 문제 소중하게 좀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실전 모의, 어, 모의고사 문제다 보니까 최대한 좀 그, 그 구급 공무원 시험 난이도에 좀 가깝게 맞추려고 애를 썼어요. 그러다 보니까 늘 말씀드리지만, 어, 문제가 그렇게 뭐 되게 가보면은 실전 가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출문제 풀 때, 어, 좀 어려운 문제들 위주로 또 그런 칠 급 문제들까지도 기출문제에 넣어서 제가 편집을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계산 문제들이 또 막 몰려 있고, 그래서 기출문제 풀 때도 만만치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, 여러분. 그죠? 그리고, 어, 문제 풀면서, 어, 좀 그 계산 방법이 복잡하거나 아니면 유기화학 분야가 좀 나오거나 하는 부분들은 칠 급 문제가 거의 대부분입니다. 아시겠죠? 근데 하지만 구급 문제도 지금 난이도가 좀 꾸준히 좀 상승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어, 어려운 문제 좀 다뤄보기 위해서 기출문제를 그렇게 편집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, 두 번째 단원별 문제는 우리 학생들이 좀 취약한 부분들을 좀 단원별로 많이 다루다 보니까 어, 그 이론을 물어보는 문제보다는 계산 문제들 위주로 많이 출제를 했어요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또 단원별 문제들도, 단원별은 마지막으로 스스로 다, 그 화학, 그 공무원 화학의 전 단원을 총정리하는 시간에 그 피드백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좀 그 다양하게 단원에 포진되어 있는 문제들 중에서 난이도 있는 것들을 그 집어넣다 보니까 사실 좀 어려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, 여러분. 그죠? 그렇지만 이렇게 어렵게 공부를 해야 실전에 가서는 생각보다 문제가 굉장히 잘 풀리고, 그 다음에 시간도 줄일 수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기 때문에 좀 그 고생을 하는 거라는 생각을 하시고, 실전 모의고사는 그, 그 세 개의 그 문제풀이 파트 중에서 가장 이제 공무원, 구급 공무원 시험에 좀 그 가깝게 출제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, 여러분? 좀 난이도가 좀 쉬운 문제들이 좀 많죠, 그죠? 실제로도 가보면은 아주 기본적인 이론을 묻는 문제들이 좀 많은 편이고, 변별력을 갖춘 문제들이 한 다섯 문제 정도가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면서 그 다섯 문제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코로나를 뚫고 여기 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죠? 지금 웃고 있는데 인상 쓰고 있는 것 같죠? 자, <laughs> 자, 자, 우리 칠 회 모의고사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문제, 여러분. 자, 다음 주어진 반응 중에서 산성비 형성과 관계가 없는 것은, 그래서 산성비 밑줄 치시고, 자, 산성비, 과제물을 지금 이제 칠 회 오늘, 오늘은, 어, 과제물을 좀 드릴 거예요. 그죠? 왜냐하면, 어, 집안에 있는 시간이 많을 것 같아서. 그죠? 그래서 과제물을 좀 드리면서, 어, 많이 드리진 않고, 그 다음에 좀 그 소프트하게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드릴게요. 산성비 동그라미 치시고, 산성비뿐만 아니라 오존층 파괴. 그죠? 그 다음에, 어, 정수과정, 정수과정. 그 다음에 적조현상. 그 다음에 적조현상 나오면 뭐 나와요, 여러분? 오존 나오죠, 오존, 아, 저 오존이란다. 녹조현상 나오죠, 그죠? 녹조. 요런 것들을 찾아가지고 좀 간단간단하게 좀 정리를 하세요. 뭐 출제 빈도가 높진 않아요, 여러분. 높진 않은데, 어, 환경오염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중에서 좀 화학과 연관되어 있는 내용들을 한번 제가 뽑아봤어요. 아시겠죠, 그죠? 어, 산성비 같은 경우는 고, 예전에 좀 고전적으로 많이 나왔던 문제인데 요즘 최근에는 출제 빈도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, 여러분. 그죠? 그렇지만, 어, 여기뿐만 아니라 지난번 우리 그 기출문제 할 때 잠깐 무슨 얘기도 했었죠. 요즘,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뭐예요? 코로나인가요? <laughs> 미세먼지 있죠, 미세먼지. 그죠? 미세먼지도 하나 적어 놓으시고. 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뭐 새로운 내용들이기 때문에 미세먼지, 그 다음에 초미세먼지, 그 다음에 직경, 그 다음에 그 뭐라 그럴까, 그 기준 있죠, 기준. 그 미세먼지 농도 기준. 요 정도 좀 찾아가지고 좀 적어 놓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뭐 그 구체적으로 뭐, 뭐 파티클 사이즈라든가 막 이런 디테일한 건 물어보진 않을 거예요, 여러분. 그죠? 그러니까 사회적 이슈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산성비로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 합니다. 자, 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이 있는데 여러분 정답은 몇 번 찾으실 거예요? 일 번. 일 번은 뭐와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? 그렇죠. 얘는 오존층 파괴와 관련되어 있는 그러한 내용이에요. 그죠? 오존층 파괴는 사실 이렇게 오존이 분해가 되는데, 그죠? 분해가 되는데 여기에 관여하는 건 뭐예요, 여러분? 오존이 그냥 자발적으로 분해되진 않잖아요. 그죠? 물론 분해가 되고 그 다음에 형성이 되고 정반응과 역반응이 평행을 이루고 있다라는 말도 제가 언급을 드리긴 했는데, 걔는 이제 중간 반응의 개념이 아니라 전체 반응을 본다면, 어, 이오쓰리가, 그죠? 오존 두 분자가 세 분자의 산소로 쪼개지는 반응이, 전체 반응이 평형을 이루고 있어요. 근데 거기에 뭐가 끼어들면서 씨에프씨류, 그죠? 프레온가스류가 어, 간섭을 하면서 그 중에서도 뭐가 그렇게 그, 그, 이 오존층을 파괴합니까? 그렇죠. 씨엘이에요, 씨엘. 그죠? 이 염소 원자가, 어, 연쇄 반응을 통해 가지고 오존을 분해하는 걸 촉진시킨다. 그래서 오존 홀이 뚫렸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 내용들을 좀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하시기 바래요. 알겠죠? 자, 그리고 이 번, 삼 번, 사 번은 역시 황산화물, 질소산화물, 특히 황산화물은 연료하고